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꾸물이와 함께 성균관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진행자인 저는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재학 중인 한정현이라고 합니다. 평소 스포츠과학과에 관심이 있거나 진학하려는 분들은 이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스포츠과학과에서는 스포츠의 사회적, 문화적, 경제적 가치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사회 속에서 스포츠 산업의 육성과 전문 인력 및 전문 지도자의 양적 및 질적 확대를 목표로 배움이 이루어진 학과입니다. 스포츠의 다양한 분야를 폭넓게 다루기 때문에 자신이 관심 있는 스포츠 분야와 관련된 수업을 골라서 들을 수 있어요. 대부분 1학년 때는 스포츠과학개론이라는 전공을 듣습니다. 일명 스과계로 불리는 이 과목에서는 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개괄적으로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답니다. 2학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전공 수업을 많이 듣기 시작하는데요. 스포츠 마케팅, 스포츠 경영학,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산업론, 스포츠 심리학 등 문과 과목과 스포츠 해부학, 운동 생리학, 운동역학, 스포츠 의학 등 이과 과목을 듣기 시작합니다. 저희 학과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문과 과목과 이과 과목 모두를 들어야 해요. 보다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고 경험한다는 점에서는 장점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해요. 이건 제가 올해 스포츠 산업 경제론에서 수행한 과제인데요. 두 팀 모델을 이용하여 두산 베어스와 KT 위즈의 승률을 분석하고 승률에 따른 각 팀의 이윤의 변화를 예측하는 과제였답니다. 이처럼 우리 과에는 실제 사례들을 이용하여 수행하는 과제가 많은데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실제 구단이나 경기 사례에 적용하여 해결해 나갈 때마다 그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답니다. 또한 저희 학과는 실기 수업도 많이 열린답니다. 축구, 농구, 배구 같은 종목들부터 요가, 필라테스, 골프 등 평소 접하기 어려운 종목들까지 다양한 과목이 개설됩니다. 이 실기 수업은 필수가 아닌 선택 수업이고 1학점 수업이기 때문에 내가 운동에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실기 수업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스포츠과학과를 전공하신 선배님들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전공을 살려 대한체육회와 같은 스포츠 관련 공기업으로 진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반 스포츠 구단에 들어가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무래도 특수한 분야인 만큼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대학원에 진학하시기도 하십니다. 교직 복수 전공을 통해서 교원 자격증을 얻고 임용고시를 봐서 일반 체육교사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곳은 체육관입니다. 신입생들 입학식이 이루어지는 장소이자 교내 체육대회나 다양한 스포츠 관련 경기가 대부분 진행되는 장소이기도 해요. 1학년들 팀플레이 수업도 여기서 진행됩니다. 이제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서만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살펴보러 가볼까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1학년 1학기와 2학기 때의 팀플레이 수업이 아닐까 싶어요. 1학년 동기들 간의 친목 도모를 위해 이루어지는 1학점 PF 수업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고등학교 체육 시간과 비슷한 느낌이네요. 19학번 기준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에 수성관에 모여 각 주마다 다른 종목으로 체육활동을 하는 시간입니다. 다양한 종목을 조별로 팀을 이루어 경기를 하는데 직접 경기에 참여하는 것도 즐겁고 내가 직접 경기에 뛰지 않더라도 친구들의 경기 모습을 관람하는 재미 또한 쏠쏠하답니다. 아무래도 대학교 특성상 동기들끼리 한 번의 수업을 들을 일은 많지 않은데 팀플레이 수업만큼은 동기들이 한 자리에 다 같이 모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더욱 소중한 것 같아요. 그리고 1학점 PF이기 때문에 그냥 나와서 앉아있기만 해도 패스된다는 사실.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의 또 다른 특징은 학과 지도실이 있다는 것인데요. 쉽게 말하면 학과 운동 동아리인데 배구, 농구, 축구, 야구, 테니스, 배드민턴, 플로어볼 지도실이 있어요. 이 지도실에 나가면 매주 정해진 시간에 같이 운동도 하고 실제 대회도 나가요. 스포츠과학과는 계열제로 이루어지는 다른 학부랑은 다르게 1학년 때부터 학과 생활을 하기 때문에 학과 간의 유대감이 엄청 큰 편이에요. 스포츠에 대한 엄청난 열기와 열정, 그리고 끈끈함은 오직 스포츠과학과에서만 느낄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스포츠과학과에 입학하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학문을 배우는 학과이기 때문에 자신이 스포츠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어필하는 게 중요해요. 자신이 관심 있는 스포츠 분야가 있다면 그 내용을 자소서나 생기부에 녹여 쓰는 것이 좋지만 만약에 없더라도 나는 스포츠에 관심이 있고 이 학과에 입학해서 더 많은 부분을 공부하고 싶다 라고 자신의 의지를 드러낸다면 충분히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어요. 또한 성균관대학교 수시 전형에는 1차 서류 통과가 되면 2차 면접 전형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이 면접은 비중이 작고 이 면접에서 핫불이 갈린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자신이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스포츠의 열기를 그 누구보다 가까이서 느끼고 그 열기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느끼고 싶다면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서 함께 그 꿈을 이루어 나가보아요. 언제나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대한 소개를 마쳤습니다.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우리 꿈을꾸물은 여러분의 건강한 진로 선택을 위해 또 진로 고민을 해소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또 궁금한 학교나 학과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 꿈을꾸물이 직접 해당 학교에 방문해서 관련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꿈을꾸물의 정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